정의당은 혐오에 단호하게 맞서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더 이상 혐오는 소수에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극심한 여성 혐오를 비롯한 이주민과 성소수자 등 약자에 대한 혐오는 우리 공동체에 대한 공격입니다.
혐오의 구조적 원인을 제거하고 혐오에 대항하는 반혐오의 정치를 주저없이 시작해야 합니다.
정의당은 새로운 노동운동가가 되어야 합니다. 바닥에 떨어진 노동권은 시민들의 존엄 그 자체에 대한 위협입니다.
노동조합의 지지를 받는 정당에서 노동자를 조직하는 정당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어디에서도 보호받지 못하는 가장 위태로운 노동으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그곳에서 정의당은 열정적인 조직가이고 믿음직한 대변자이며 따뜻한 동료여야 합니다.
정의당은 세금에 솔직한 정당이어야 합니다. 증세 없는 복지라는 박근혜 정부의 허구에 비판하는 데 그치지 말아야 합니다.
재벌과 소수부유층의 책임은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불평등 해소와 복지국가 실현을 위해 시민들이 함께 기여해야 한다는 사실을 외면하지 맙시다.
우리는 다른 삶을 위해서라면 더 내야 한다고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논쟁 없이 이루어지는 꿈은 없습니다.
정의당의 또 다른 색깔은 녹색입니다. 지금의 산업구조와 노동으로는 지속가능한 삶을 말할 수 없습니다. 산업과 노동의 정의로운 전환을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녹색은 장밋빛 미래나 선언적 구호가 아니라 진보정당만이 할 수 있는 도전이자 미래를 향한 치열한 선택입니다.
기자회견과 사진이 아니라 조직으로 남아야 합니다. 저는 하나의 의정활동을 마치면 한 개의 조직을 만들 것입니다.
그 조직은 우리 당의 기반이 되고 사회 속에서 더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저는 바로 그들, 민주주의 시민들의 원내대표가 되려고 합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저는 이제 함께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경남의 통영에서부터 광주, 목포, 부산, 대구, 울산, 제주, 수원, 안산, 안양, 군포, 충주, 대전, 천안, 서산, 태안, 정읍, 전주, 서울, 인천, 그리고 강원의 춘천과 원주까지 정치에 대한 익숙한 절망 대신 희망을 찾고자 했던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산타클로스처럼 선물을 드릴 수 없습니다. 대신 변화를 당신과 함께 만들 것입니다.
청년은 열정노동과 작별을 고할 것입니다. 우리는 고용보험을 개혁해 나쁜 직장을 스스로 그만둬도 실업급여를 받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제 걱정 없이 내일을 꿈꿀 수 있습니다.
차별과 불안에 시달리는 비정규직 노동자는 더 이상 착한 사장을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노동조합의 활동을 제약하는 법과 제도를 바꿀 것입니다. 당신은 노조에 가입하고 동료들과 함께 권리를 요구할 것입니다.
젊은 연인들은 두려움 없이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가 더 아끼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주거와 복지제도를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과 연인 사이에는 사랑의 확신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맞벌이 부부들은 어린이집 문 닫는 시간을 걱정하며 상사의 퇴근 지시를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이와 부모의 사랑을 만들 수는 없지만 5시에 퇴근할 수 있도록 법을 바꾸고 더 많은 휴가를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이와 더 오랫동안 눈빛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시민들이 준 권력으로 오늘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힘을 만들 것입니다. 누군가의 선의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정의당이 세상을 바꿔나가는 방식입니다. 저는 당신과 함께 성장하며 행복한 정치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 글은 더 나은 정치를 기대하는 모두에게 드리는 조성주의 대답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글은 저의 출마 선언문입니다.